지금 제가 서면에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. 이거 100g 2,000원 하는 그 매장을 제가 발견했거든요. 뭐 여러 군데 제가 체인점, 일단 할인하는 거 20%, 30%, 50% 위주로 찍어 왔는데 오늘 정말로 할인 이상으로 100g 2,000원 하는 샵을 발견했습니다. 1호선 왼쪽으로 이어서 보면 약국길이 보이고 그쪽으로 1호선 타는 곳이고 요 반대편으로 잘 돌아오면 여기 롯데백화점 지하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지하에서 내려오는 길이고 롯데백화점 지하로 가는 거기에 있습니다. 1호선에서 롯데백화점 가는 거기에 있습니다. 거기에 있는데요. 1,000원에 2,000원 몰 있습니다. 자, 살짝 안으로 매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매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이거 저쪽 손님들 안 계신 쪽으로 해서 가서 한번 쭉 가볍게 비춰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뭐 여러 가지 뭐 저 눈으로 볼 때는 뭐 그래도 뭐 괜찮은 품종이 있고 그런데 이제 이거 성향이나 취향에 따라서 조금 선호 그런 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잘만 고르면은 예, 그런 뭐 꽤 제품들이 빡빡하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빡빡하게 예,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알짜처럼 이렇게 보입니다. 또 옷 좀 잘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판정을 내리시겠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좀 이렇게 뭐 제 눈엔 좋게 <laughs> 보이는데 제가 뭐 워낙 옷을 갖다가 좋은 걸 못 사입다 보니까 억수로 좋게 보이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제가 보니까. 그러니까 뭐 돈 많으신 분들은 뭐 좋은 데 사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예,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하여튼 이런 거 찍는 거 너무 좋아요. 예, 이런 거. 예, 이런 거 좀 좋고, 예, 여러 가지 좋습니다. 자, 이러면 거의 다 제가 여기 있는 거 싹 다 찍은 것 같아요. 예, 여기 많습니다. 예, 많습니다. 많습니다. 또 돌아서 나오겠습니다. 그럼 거의 제가 다 찍었고요. 여기 지금, 외국 손님도 와서 이렇게 하고 계시고, 쇼핑하고 계시고, 좀 전까지 손님이 많았습니다. 많았는데 지금 확 다 나가시고, 지금 내가 조금 아까 외국 손님, 예, 있는데, 제가 일단 제가 밖으로 나가겠습니다. 여기 그램몰에서 제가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위치 찾을 때 도움 되도록. 예, 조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그램몰. 예, 뺑 돌아보겠습니다. 예, 뺑 돌았습니다. 한 바퀴 뺑 돌았습니다. 여러분 찾을 때 도움 될 겁니다. 요것으로서 서면 지하상가 그램몰, 예, 촬영을 요 보이시죠? 예, 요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